코무공 3화에서 무과금이더라도 한 번만 과금하셔서 메르티스 뽑기를 추천드렸는데요. 이런 댓글이 달렸습니다. 요약하자면 메르티스는 스킬 위주의 영웅인데 쿨 타임 감소 도감이 안 되어 있는 신규 서버에서는 큐제만큼의 효율이 있냐 라는 거죠. 아침에 댓글 보자마자 현질에서 메르티스 데려오고 키워서 비교 실험했습니다. 점검 날이라 부랴부랴 챙겨봤는데요. 결과를 알려드리기 전에 하나 말씀드릴게요. 지역별 내성이 있고 컨텐츠마다 좋은 영웅이 있기 때문에 최소 두 조합은 필요하고요. 그래서 큐티클 제이나 머스키티어 조합과 메르티스 길틴의 마법 조합을 추천드린 겁니다. 점검 때문에 시간이 부족해서 메르티스 84밖에 못 키웠지만 오히려 딱 좋은 결과가 나왔습니다. 마성 4층에서 6분 동안 사냥한 결과입니다. 109레벨의 큐티클 제이나 조합은 16만 5천 비스에 경험치 1.67억이고요. 큐티클과 84레벨 메르티스 조합은 16만 5천 비스에 경험치 1.68억입니다. 메르티스는 레벨도 부족하고 스킬 레벨도 부족하고 MP 부족으로 스킬 3개만 썼고요. 여러가지 페널티에도 불구하고 거의 비슷한 성능이 나왔습니다. 25레벨 차이는 어마어마한 건지 아시죠? 참고로 특성의 util 부분에서 정신력 회복을 찍으면 내 스킬 사용이 어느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특성 중요하니 상황에 따라 잘 바꿔주시는 거 잊지 마세요. 생각보다 충격적인 결과가 나왔는데요. 웬만하면 완전 무과금 공략으로 가려고 했는데 경험치 획득이 중요한 시기이다 보니 지금 메르티스를 추천하지 않으면 오히려 욕먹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런 영상을 만들게 된 겁니다. 제가 예전부터 두 가지 조합을 밀고 있는데요. 보통 본인의 스펙보다 약한 곳에서는 큐티클 제이나, 본인의 스펙보다 강한 곳에서는 길틴의 스가네 혹은 쉐리 아소카를 쓰곤 했는데요. 이젠 강한 곳에서 메르티스와 길티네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어젯밤에 본계정으로 리온던전 6층을 가봤는데요. 큐제화로 한 세월 잡고 있는 게 너무 답답해서 큐티클 빼고 메르티스 넣어봤습니다. 와, 이건 뭐, 네 스킬 모두 너무 강력해서 사냥 속도가 2배는 빨라진 것 같았습니다. 혹시나 이 영상을 보고 아, 콜드님이 메르티스 최고랬어. 큐제 키우지 말고 메르 길티 키워. 진짜 그러지 마세요. 진지합니다. 전체적인 경험치 획득을 위해서는 메르티스 빠르게 키우시고요. 메인 퀘스트 빠르게 밀겠다는 분은 큐제 140 만들고 보스 클리어 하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일단 로미나 공략을 위해 큐제 먼저 달리겠습니다. 더 궁금한 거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시고요. 게임 데이터 축적을 위한 콜드모바 카페도 많이 이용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콜드모바였습니다.